방송인 유재석이 주식 투자에 대한 소신을 밝혔다. 이십육 일 조동아리 채널에는 유느님을 긁을 수 있는 유일한 형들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. 이날 조동아리 첫 게스트로는 유재석이 등장해 눈길을 끌었다. 유재석은 김수용, 김용만, 지석진과 둘러앉아 과거 추억을 나눴다. 그러던 중 유재석은 우리가 귀가 다 얇다. 용만 형이 별명이 덤보였다라고 말했고, 김용만은 그러다 보니까 내가 후회하는 게 그때 우리가 한참 돈 벌고 그랬을 때 부동산 쪽으로 귀가 얇았으면 그나마 낫지 않았을까. 근데 주식 쪽으로 잘못 가서라고 후회했다. 지석진은 나는 사실 주식 정보를 듣잖아. 너니까 알려주는 거야 이런 정보. 나 혼자 성공하기 싫으니까 알려준다. 용만이는 알려주면 낼름 받아서 사. 근데 유재석은 서너 번 전화해 뭐 죽어도 안 산다고 밝혔다. 이에 유재석은 모르겠는 곳을 왜 사냐고. 그래서 내가 물어봤다. 여기 뭐하는 회사야? 하면 야 그게 뭐가 중요하니 하더라. 하이리스크 하이리턴이다. 이런 정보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다라고 했다고 당시를 떠올렸다. 그러자 지석진은 우리 인생의 하이 리턴은 단 한 번도 없었다. 다 하이 리스크다라고 말했고, 유재석은 나는 계속 저축했다고 설명했다. 지석진은 얘는 그냥 은행이자 이 점 일 퍼센트의 돈만 넣어놓은 애다라고 밝힌 반면 김수용은 늘 사면 대표가 구속되고 허위공시 상장 폐지라고 주식 투자를 했다가 실패했던 경험담을 토로했다. 이를 본 유재석은 오늘 고민이 많은데 괜찮냐고 우려했고, 김용만은 내 눈 자체가 하한가로 돼 있지 않냐. 너무 힘들면 소파에 좀 누워있다 와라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. 유재석은 우리는 이런 투자 이야기 하다 보면 오늘 하루 금방 간다. 용만형이 많이 했다. 상가 투자도 했지 옷장사도 했다고 말했지만 지석진은 하나도 성공한 게 없다고 돌직구를 날렸다. 김용만은 재석이를 보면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더라고라고 말했고, 김수용은 사업이란 걸 아예 안 했지? 라고 물었다. 그러자 유재석은 내 주변에 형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더욱더 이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이라고 반면교사 삼은 사실을 털어놨다. 지석진은 용만이가 부동산 투자로 성공한 게 없잖아. 나도 없긴 하다. 용만이가 정말 안타까운 게 가로수길에 가게 두 개 있을 때 밤 열 시 어두컴컴할 때 거길 안내한 애가 용만이다. 내가 처음 갔다. 얘가 여기가 요즘 뜬다더라. 좋아질 거야 라고 해놓고 아무것도 안 산 애가 얘다. 그때 엄청 쌀 때잖아 라고 안타까워했다. 유재석은 나는 믿기지 않는다. 지금도 석진이 형이랑 그 얘기 많이 한다. 가로수길만 가면 용만이 형이 우리한테 소개한 곳인데 라는 얘기했다. 그때 여기가 하나둘씩 바뀐다 완전히 달라질 거야 이렇게까지 말했다고 말했고, 지석진은 용만이는 희한한 게 전자제품 자동차 사잖아.
신제품이 바로 나와서 간과당한다고 전했다. 이에 유재석은 실제로 용만이 형의 그런 예가 있다 보니까 주변에서 용만이 형이 샀다고 하면 그 다음에 구매하고 그랬었다고 밝혀 폭소를 안겼다.